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성원리에 있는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직진을 하면은 대구 성서가 T 나옵니다. 반대쪽은 성주읍입니다. 이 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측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평수도 넓고 주택 앞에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땅이 넓어서 또 집주인 사장님께서 연세가 많으셔서 관리가 안 되어서 거진 뭐 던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메타세콰이어 나무네요. 이 도로가 옛날 대구 성주간 국도 도로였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옛날 도로 오랜만에 달려보네. 자, 성원리 마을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우회전, 이 도로를 계속 따라서 들어가는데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올라가 볼까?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고요. 도로폭은 5m 정도 돼 보입니다.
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 도로에서 좌측으로 또랑 따라 계속 올라가면 오늘 전원주택을 만나 볼 수 있습니다. 정자 한 동을 지나서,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야, 다 왔다. 저 앞에 보이네요. 정면에 보이는 저 집입니다. 이삿짐 트럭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오, 참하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에 도착을 했습니다. 파쇄석이 깔려져 있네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 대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주위로 1급수 또랑물이 철철철 흘러서 이렇게 휘돌아 내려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산에서도 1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내려오고 있습니다. 즉 말해서 본주택은 두 물이 모이는 명당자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약 3m 폭 정도 되는데요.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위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산소가 있습니다. 나는 산소가 싫다 하는 분은 퍼뜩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전원주택은 총 부지 면적이 427평입니다. 부지가 상당히 넓죠. 주택은 약 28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더 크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원주택 우측편에 약 20평 이상의 농막 다용도 창고가 또 한 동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데크가 있는데요. 낡아가지고 철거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주택 좌측편에는 남녀 야외 화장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 계곡 따라 또랑 따라 버들치가 버글버글합니다. 통발 나와서 버들치 잡으면은 안 되겠죠. 눈팅만 하면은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전원주택은 좌향이 우회되는 한번 볼까요? 거실 기준 이쪽 방향이 10시, 11시 방향입니다. 본주택은 서북향 전원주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공기가 아주 맑고 맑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다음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성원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427평입니다. 이 동네 땅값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본주택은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주택 연면적이 약 28평인데요. 증축 가능합니다. 부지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 창고가 약 20평 이상 돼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은 사용승인 일자가 2002년도 12월 17일 날 사용승인을 얻었습니다. 우리 주택은 경량철골 판넬 구조입니다. 그리고 우리 전원주택은 성장관리계획구역이 일반형이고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이 대지, 전, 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급매가 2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용도는 노부부 귀촌주택, 주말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으로 활용을 하고요. 그리고 주택에서 거주하면서 양봉장도 곁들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10시, 11시 방향입니다. 서북향 방향이고 view가 정말 좋습니다. 3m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 건설 기계장비 들어오는데 문제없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CCTV 설치 완료했고요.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이 아주 좋습니다. 수질이. 그리고 주택은 방이 3칸이고 큰 거실 겸 주방, 다용도 세탁 보일러실, 그리고 욕실 겸 화장실이 한 군데 있고요. 야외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넓은 테라스 공간, 본주택은 기름 난방입니다. 올수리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을 휘돌아서 1급수 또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오는데요. 버들치가 버글버글합니다. 요거는 눈팅만 하고 잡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물이 모이는 명당자리입니다. 그리고 본주택은 각종 유실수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연산홍이 많이 식재되어져 있고요. 텃밭 공간은 여러 군데 할 수 있는 데가 많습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당이 넓어가지고 텃밭 공간도 억수로 많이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에서 생활 편의시설 성주 읍내 8분, 성주 IC 8분, 선남면 소재지 5분, 대구 성서 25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대구 출퇴근 가능하겠습니다. 서울 시내 4시간, 부산 시내 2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뒤쪽에 산이 딱 커버해져 가지고 공기도 아주 맑고 맑은 위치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다음 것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위로 산이 커버를 딱 해줍니다. 공기가 아주 맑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주위로 1급수 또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이렇게 휘돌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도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자, 여기가 이제 4차선 도로입니다. 이쪽 방향은 대구로 내려가는 방향이고 상행 방향은 성주 읍내로 가는 방향입니다. 저는 오늘 이쪽 도로를 타고 쭉 들어왔습니다. 도로 폭이 넓어서 운전이 서툰 분들도 본 전원주택까지 슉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도로 좁아 그런 거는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 휘감아 돌아서 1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철철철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이거 버들치 많네. 통 발라가지고 버들치 매운탕 끓여 먹으면 되겠습니다. 버들치 엄청나게 많네. 아, 이거 꿀팁인데. 자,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석축공사 쌓여져 있고요. 집 앞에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복개공사 했는데요. 또랑물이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본주택을 휘감아 돌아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측편에 석축공사 석탑도 있고 조경이 아주 잘 되어져 있네요. 우측편에는 단풍나무, 연산홍, 석탑, 소나무, 조경수가 많이 심어져 있네. 솥도 걸려 있고. 자, 여기가 어르신이 꾸며놓은 정원 겸 화단인데요. 반석이 멋진 게 하나 있네. 반석이 넓다, 그죠? 데크는 낡아가지고 새롭게 꾸며야 되겠다. 이쪽 뒤에도 공사가 되어져 있네요. 옹벽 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편백나무 심어져 있고. 이야, 좌측편에는 연산홍하고 단풍나무하고 여러가지 조경수가 많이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주목도 한 그루 서가 있네. 이 주목. 지대 높은 곳에 주택을 건축하였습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성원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427평이고요. 본주택이 28평인데요. 사용승인 일자가 2002년도 12월 17일 날 사용승인을 얻었습니다. 경량철골 판넬 구조입니다. 지목이 대지, 전, 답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이곳의 지역이 성장관리계획구역이고 보존관리지역이고 요렇게 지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주택은 거실 기준 10시, 11시 방향입니다. 서북향 방향으로 건축을 하였습니다. 뷰가 정말 좋습니다. 3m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통신시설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올수리 필요하겠습니다. 어쨌든 부지도 넓고 주택 컨디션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자, 외부를 훑어보고 실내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편에 다용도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어르신 그 농기계라든지 각종 기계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 농사를 지으셨기 때문에 작업장으로 활용을 하셨답니다. 지하수 관정 박스입니다. 그리고 남녀 화장실이 또 마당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파쇄석이 현재 깔려져 있습니다. 텃밭은 나중에 저쪽에다가 텃밭도 한 군데 만들어 놓고요. 또 저쪽에 있죠. 석탑이 보이죠. 저기다가 또 텃밭을 만드시면 되고, 마당이 넓어서 텃밭 공간은 어디든 많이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텃밭을 어디다 만들고 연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 앞자락에 연산홍이 식재되어져 있는데요. 4, 5월 달에 6월 달에 꽃이 만발하면은 엄청나게 예쁘겠습니다. 장독대 아담하다, 그죠? 주목, 연산홍이 많이 심어져 있네. 자, 우리 주택을 휘감아 돌아서 도랑물이 쫄쫄쫄 철철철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딱 발 담그고 놀 수 있는 정도의 물량입니다. 버들치 있다. 밤도 많이 흘렀네. 외부는 세척만 하면 되겠다. 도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다. 여기 텃밭 공간. 그리고 경계는 본주택 부지 경계는 이 석축이 지금 쌓여져 있잖아요. 여기까지 경계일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산소가 있습니다. 나는 산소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퍼뜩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지금 감나무하고 왕벚나무 여러가지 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네요.
이야, 여기는 버들치가 사는 거 보니까 가재도 있겠어요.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소리 들으면서 전원생활하기는 딱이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맥상공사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이 넓다, 그죠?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 이중 슬라이딩도 되어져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 좌측편에 작은 방이 있고요. 또 우측편에도 작은 방이 있습니다. 옛날 집치고는 층고가 높아가지고 시원합니다. 거실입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풍광이 아름답습니다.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예. 넓은 거실에 여기가 안방 되겠다. 아따, 안방이 넓다. 다른 집보다 안방이 1.5배 넓어 보입니다. 방, 그리고 주방. 들어오셔가지고 수리는 좀 하셔야 되겠다. 여기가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 겸 보일러실이 되겠습니다. 자, 올수리 필요하겠습니다. 외부에 나가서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이거 풍광이 아름답다. 주택 외부, 내부 다 살펴보았습니다. 부지 면적이 넓어서 가성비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어쨌든 주택 안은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지붕갈이 한 지는 얼마 안 되는 것 같고요. 외부는 물 세척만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집 휘감아 돌아서 1급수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통발 놔서 버들치 잡으면 되겠네요. 깔끔하게 자연석으로 석축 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다, 그죠? 자, 우리 집을 사가지고 용도를 뭐 하면 좋겠노? 노부부 힐링 귀촌주택 주말 세컨하우스 별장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이 돈나물 봐라, 이게.
맛있어요. 이 돈나물 뜯어가 먹으면은. 연산홍이 많이 식재되어져 있다. 할아버지께서 꽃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다. 하기사 뭐 꽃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노? 다 좋아하지. 요 자연석으로 석축공사 딱 되어 있고 주차 공간도 넓고 주말 세컨 별장으로 딱이다. 그죠? 우리 전원주택에서 생활 편의시설 성주 읍내가 제일 가깝죠. 한 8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남면 소재지 5분, 대구 성서 25분, 그리고 부산 시내 2시간, 서울 시내 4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잘 다듬어 놓으면은 노부부 힐링주택으로 딱이다, 딱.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 가치 있는 전원 별장입니다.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하여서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끝내줍니다. 뒷손 될 거는 주택 리모델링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데크 공사 있는 거 저거 낡았어요. 저거 철거하시면 되고, 텃밭은 여러 군데 만들면 되겠네요. 여러모로 쓸모 있는 그런 전원별장이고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어서 남 간섭도 받지 않는 곳입니다. 저 앞에 똥개 짖는 게 거슬리기는 거슬리는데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공장, 창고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도로폭이 넓어서 운전이 서툰 분들도 우리 주택까지 슝슝슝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통발 나와서 버들치 잡아서 매운탕 끓여 먹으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꿀팁인데. 버들치가 커. 내 말이 맞나 안 맞나? 이거 와서 보면 되잖아. 저 버들치 봐라. 꽁치만 하대. 와, 꽁치만 해. 감사합니다.